2020년 7월 16일 시작했던 우리의 이야기. LG디스플레이 영채널 소셜 크리에이터로 활동했던 지난 순간들. 임명장을 받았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진짜 빠르다. 우리 처음 프로필 촬영도 같이 하고 다양한 TFT도 다녀오고 그리고 함께 컨텐츠도 만들고 오늘은 디플 20기로서 마지막 활동. 오늘 우리의 끝은 단순한 끝이 아니라 2010년 처음 네이버 블로그로 시작한 디플. 2011, 2012, 2013, 2014, 2015, 2016, 2017, 2018, 2019, 그리고 2020. 오늘 우리의 끝은 2010년 7월 1기로 시작한
LG디스플레이 영채널 소셜 크리에이터 디플.
10년의 마침표. 지금까지 10년 동안 함께 걸어올 수 있었던 이유는 You Dream, 꿈을 위해 노력하는 우리와 LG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We Display, 우리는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디플 20기의 밤은 오늘이 끝이겠지만 내일 그리고 앞으로의 10년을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하고자 합니다. LG디스플레이 영채널 소셜 크리에이터 디플을 빛내줄 21기 여러분들의 지원 기다립니다.
디스플레이
IT 트렌드,
대학생활의 모든 것이 궁금하다면
뒤로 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플러스.